그러니까 부부지간에 서로 실망스러운 말을 쓰면 절대로 안 되는 거야. 잡을 때도 특히. 알았죠?
예.
뭐 떨어져서는 해도 큰 문제가 없어요. 여러분들은.
예.
그러나 여러분들은 붙잡고 할 때 엄청난 위력을 발휘한다. 그래서 그 심장이 보이는 사람은 붙잡고 광채가 되라. 그럼 뭐 되는 거야. 근데 이래가 서가지고 광채가 되라. 되기는 뭐가 돼? 자, 광채가 되라. 만지지 말아요.
예.
광채가 되라.
광채.
잡아봐요. 잡아봐. 광채가 됐나? 안 됐단 말이에요. 근데 잡고 광채가 되라. 잡아요. 광채가 되라. 들어가죠?
예.
뭐 이게 그냥 뭐 텔레파시를 다 알아듣는 거야. 그러나 이게 떨어졌을 때는 여러분 안 돼.
예.
나는 떨어져 있어도 자, 광채가 되라. 해봐요. 잡아봐. 되죠?
예.
또 떼봐요. 되지 마라. 허? 나는 안 잡아도.